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먼 길 오셨습니다. 바쁜 가운데에도 우리가 이렇듯 먼 길을 온 것은 이 땅의 평화와 참된 민주주의를 지키고 가꾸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지금 악마와 싸우고 있습니다. 악마는 당장의 정치적 승리를 위해 성별과 세대, 지역을 갈라치면서 사회 구성원들 간의 갈등을 조정하지 않고 조장합니다. 포용과 평화를 위해 일하지 않고 갈등과 혐오를 불러일으킵니다. 악마, 그들은 이 시대의 정치인들입니다. 악마, 그들은 기소라는 칼을 입맛대로 휘두르는 검사, 검찰들입니다. 악마 그들은 판결이라는 저울 한편에 욕망이라는 돌을 달아 수평을 회복할 수 없도록 만드는 판사들, 법원입니다. 기사라는 색안경을 여기저기 편갈라 덧칠하고 교묘하게 삼류소설을 써대는 기자들, 언론, 방송사입니다. 개인의 영달을 위해 장막 뒤에 숨어 비밀스런 일들을 꾸며대는 비선 실세, 그들이 바로 이 시대의 악마입니다. 3월 9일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 과정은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지저분한 싸움판 같습니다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주권자들은 충분히 수기하고 이 땅의 미래를 제대로 가꾸어 갈 대통령이 누가 되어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선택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런 대통령 선거가 되도록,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선거를 축제의 장으로 여기면서 마음껏 한판 춤을 출 수 있도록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